제사장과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제약된 내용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폈다면, 오늘은 이 시간에 2장 1절에서 9절은 특별히 제사장들이 맡은 역할, 사명과 관련하여 어떠한 문제가 있는가, 그리고 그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가, 왜 심각한 것인가, 그러므로 제사장들은 어떠해야 되었겠는가 라는 관점에서 살펴보게 되겠는데, 1절과 2절과 3절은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을 저주를 내리겠다라고 하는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같이 한번 더 읽어보시죠. 1절, 너희 제사장들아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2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이것이 제사장들에게 하신 저주의 내용이었습니다. 설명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제사장을 향한 화, 진노하심이 얼마나 크신가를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3절 끝부분에 보니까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할 것이다. 그 제사장들의 결국의 모습이 제하여 버림을 당할 것이다 라는 것으로 끝이 나고 있습니다. 왜 제사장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무서운 진노를 표현하실까? 왜 이런 저주를 명령하고 계실까? 그 이유가 뭘까라는 것인데, 그 이유는 제사장들이 맡은 일 때문이었습니다. 제사장들이 맡은 일은 뭐냐? 7절입니다. 7절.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제사장들이 맡은 일은 여호와의 사자의 역할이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의 역할이었는데 그 여호와의 사자로서 해야 할 일은 뭐냐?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였다라는 것이죠. 지식을 지켜야 한다. 당연히 여기서 말하는 지식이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인 것이죠. 그러니까 제사장의 입에서는 항상 하나님의 지식, 하나님의 바른 지식이 계속 나와야 되는 것이죠. 제사장 입에서 오늘 아침에 잠시 살핀 것처럼 예수님이 하나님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사단아라고 말을 할 때 그 배경이 하나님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사단이 기뻐할 만한, 사단이 좋아할 만한 말을 하고 있는 베드로에 대한 예수님의 지적이라고 했는데, 지금 제사장들의 입에서 나와야 되는 게 뭐냐? 그들은 하나님의 사자들이니까, 하나님의 여호와의 사자이니까 그들의 입에서는 하나님의 바른 지식이 계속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제사장들에게서 그 하나님의 지식이 계속 나오면 제사장들을 따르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뭘 해야 되냐? 그들에게 율법을 구해야 되는 것이죠. 율법. 율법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지켜 행해야 되는 하나님이 내신 법인 것이죠. 그러니까 제사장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식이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하나님께서 내시는 지식을 발해야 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들을 향하여 우리가 무엇을 지켜야 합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 무엇을 지켜야 합니까를 물어서 배워가지고 살아낼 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다스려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 교회, 세상에는 두 개의 나라가 있어요. 두 개의 나라가. 어떤 나라가 있냐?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어둠의 나라가 있죠. 그죠? 근데 꼭 그렇게만 나누는 게 아니라 이 땅, 이 땅, 이 땅의 나라가 있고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데, 하나님의 나라의 궁극적인 그 최종적인 모습은 예수님의 재림하심과 심판, 마지막 심판 이후에로 그 모습이 두드러지게 나타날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예수님의 말씀의 선포를 통해서 이미 임하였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시대는 두 개의 나라가 함께 있어요. 이 땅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가 동시에 우리에게 있는 거죠. 우리는 두 나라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제약으로 물들어 있는 이 세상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살고 한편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사는 거죠. 그것이 성도들에게는 갈등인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지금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지 하는 걱정이 있지만 나중에 천국이 완성되어지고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들어갈 때는 그러한 걱정을 일체 할 필요도 없고 그런 생각 자체가 의미가 없고 그런 생각 자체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고민하는 거예요. 뭘 고민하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지? 그것은 이 땅에서 갖는 성도의 고민인 거예요. 따라하세요. 거룩한 고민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속해 있지 않고 땅의 나라에 속해 있는 사람들은 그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거룩한 나라에 이미 속하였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는 고민인 거예요. 그 고민은 아픈 고민이 아니고 소망이 없는 고민이 아니라 거룩한 고민인 것이죠. 우리에게 희망과 소망을 갖게 하는 고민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그 고민을 하는 이유는 아직 이 땅에 사니까. 왜? 이 땅은 하나님의 나라와 법칙이 달라요. 사는 법칙이 다른 거죠. 사는 법칙이. 살아내는 방법이 다른 거죠. 그러니까 내 눈에는 두 개의 방법이 있는 거예요. 땅의 방법과 하나님 나라의 방법. 당연히 그 사이에서 우리는 고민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의 나라의 방법으로 가는 것이 마땅하지만 세상이 주는 방법을 보면서 야, 이거 내가 이 길을 가도 될까? 이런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가 거룩한 고민이에요. 이 고민은 모든 성도들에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성도들에게 당연히 있어야 돼요. 직장에 갔을 때, 사업장에 갔을 때든 어디든지 당연히 있어야 되는 것이죠. 자, 하나님의 백성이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하나님의 사역자들을 통해서 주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사역자는 다른 걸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지식만 쏟아내야 되는 거예요. 성도들이 이걸 들을까 안 들을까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의 사람은 듣게 돼 있죠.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사람들은 안 듣겠죠. 바른 소리를 할 때, 하나님 편에서의 소리를 할 때 알아먹을까? 오늘 이제 예배 마치고 마당에 이제 있는데 우리 우영이네 식구가 이렇게 집으로 가면서 목사님, 우영이가 고민이 있대요. 고민이. 그래서 무슨 고민인가 해가지고 불렀어요. 우영아, 와라.
무슨 고민을 하냐? 목사님, 설교가 어려워요. 나 그 말에 감동이 됐잖아요. 여러분, 어렵다라는 표현은 들으려고 한다는 얘기거든요. 들을 관심이 없는데, 듣고 싶은 마음이 없는데 어렵고 뭐 식구가 어디 있어요? 야, 들어야지. 들어야지 되는데, 목사님 설교가 내용이 잘 이해가 안 돼. 그 고민을 얘기했어요. 그래서 내가 얘기를 해줬어요. 야, 다음부터 쉽게 할까? 그대로 할까? 사실은 지금도 최대한 쉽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도 원하면 더 쉽게 해줘야죠. 뭐 그림도 보여주고 막 그래야 되는 거죠. 다행이에요. 코로나 때문에 대한민국 교회가 좋은 게 하나 있어요. 주일학교가 어른 예배와 같이 드린다는 거. 이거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이거 있기 전에 그렇게 하면 왜 저럴까? 이런 고민을 할 텐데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됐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랬더니 아이가 목사님 그대로 하십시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계속 들어라. 그러면 어느 순간서부터 목사님 말씀이 잘 들릴 것이다. 왜? 성령의 감동으로 듣게 돼 있거든요. 근데 지금 말라기 시대 때 제사장들은 하나님께서 저주를 말씀하세요. 왜? 그들이 사역이 잘못됐다 이거죠. 무슨 사역이 잘못됐냐? 하나님의 지식이 나가야 되는데 하나님의 지식이 나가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율법을 구해야 되는데 율법을, 하나님의 법을 배울 수도 없고 이런 난국에 빠진 것이죠. 하나님의 교회가 이렇게 난국에 빠지면 그때부터는 그것은 더 이상 하나님의 교회이지만 교회로서의 모습을 잃게 되고 교회로서의 역량을 발휘할 수 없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야 되는데 하나님의 거룩함이 아니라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어지는 그러한 참담한 결과, 모습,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지금 이 시대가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8절에 보면 그러한 결과 어떠한 상황이 되었는지 설명하고 있는데 8절 읽겠습니다. 너희는 옳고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율법을 잘 지키고 하나님의 법을 잘 지켜서 옳은 길에서 살게 해야 되는데 오히려 그들에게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하나님의 법을 따라서 살지 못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해요. 사실은 이제 지금의 목회자들은 제사장이 아니잖아요. 이제 마지막 제사장은 이미 누가 되셨죠? 우리 예수님이, 예수님. 마지막 제사도 누가 드렸죠? 예수님이. 그러나 지금 목회자들이 제사장들과 비교한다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이끄는, 안내하는 역할하는, 섬기는 지도자의 역할을 한다, 이렇게 생각할 때 그 기능상 유사한 게 있죠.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처럼 목회자들이 해야 할 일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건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 자리에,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씀을 선포하는 게 아니라 성도들이 들어서 좋은 이야기를 한다든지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한다든지, 그러면 분위기는 굉장히 화목하고 화기애애할지 모르지만 결과는 교회 모습을 잃게 되는 거예요. 저는 대한민국이 또 교회의 현실이 항상 위기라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그러한 과거의 전철이 있었다라고 평가하는 게 옳습니다. 그러나 한편은 기회이죠. 이제라도 우리가 정신 차려 말씀을 맡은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지식을 오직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과 조명하심을 믿고 내 실력을 믿는 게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깨우침과 인도하심을 믿고 하나님이 나한테 준 역량을 최선을 다 발휘하여, 그러나 가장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거죠. 만약에 내가 그대로 전할 수 없다면 차라리 성경을 읽는 게 나은 것이죠. 왜? 성경을 읽을 때 우리의 생각은 가미되지 않을 테니까. 그리고 성도들은 말씀을 선포하는 그 일을 맡은 사역자를 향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백성이 지켜야 할 말씀을 주십시오. 그렇게 구할 때 사역자들은 더 많이 공부해야 되는 거죠. 저는 요즘에 심각하게 이제 두려워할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요즘에 아주 괜찮은 목회자들은 일하면서 설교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와, 너무너무 대단해요. 응? 일하면서 설교하는. 낮에는 회사 가서 일하고 이제 설교. 어때? 멋져 보이나요? 심각해요, 심각해요.
레위인들을 하나님께서 직영을 주질 않았어요. 왜냐니까 그들이 맡아서 하는 일이 너무너무 소중하니까 다른 데 일체 신경 쓰지 마라. 오직 너는 말씀을 연구해라. 오직 너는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라. 그리고 네가 할 일은 한 번이든 두 번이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라. 그런데 어떻게 살지? 하나님이 살게 한다. 교회가 살게 한다. 근데 그걸 못 믿는 거죠, 이제. 그리고 그런 시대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가서 일하고 또 설교할 때는 설교하고, 그게 굉장히 어떠한 이 시대의 젊은이들이나 많은 사람들한테 쇼킹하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야, 저기 그건 깨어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연구하는 게 얼마나 이게 작은 일이 아닌 거죠. 끊임없어요. 끊임없어요. 무한해요. 얼마만큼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성령의 강력한 도우심을 받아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저는 너무너무 하면 할수록 그래요. 따라하세요. 놀면 놀수록 쉽다. 그러니까 노는 사람은 다 아는 것 같아요. 근데 공부하는 사람은 모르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제가 우리 성도들에게 성경 공부 가르치면 그런 말을 하잖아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하나님을 모르는 지식이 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넓이라고 하자. 원의 넓이라고 하자. 하나님을 모르는 지식을 원둘레라고 하자. 열심히 공부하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지식이 줄어들어야 되죠. 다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늘어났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늘어났죠. 열심히 공부하니까. 그러면 하나님을 모르는 지식은 줄어들어야 되는데, 원을 생각할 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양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뭣도 같이 늘어나요? 모르는 양도 늘어나요. 왜 그러냐? 하나님은 무한하신 분이시고 우리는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유한한 존재가 무한하신 하나님을 알아갈 때, 알아가지 않을 때는 뭐 다 아는 것 같지만 알려고 다 문을 여는 순간에 그 무한하심 앞에 우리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거죠. 엎드려서 주여 깨닫게 하십시오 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주는. 옛날에 좀 서운한 때가 한 번 있었잖아요. 우리 교회 말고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친구 장로 얘기인데, 그 친구 장로가 그 진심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어느 이제 목사님이 여행을 하셨어요. 근데 친구 장로님이 설교를 했나 봐요, 금요일 날. 근데 친구가 그랬어요. 목사님 설교보다 내 설교가 더 은혜스럽대. 아, 이걸 나는 어떻게 들어야 될지 감이 안 오는 거예요.
응? 무슨 얘기를 했을까? 사는 얘기를 했을까? <laughs> 여러 가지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그렇게 되질 않아요. 하나님 말씀 때문에 죽어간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성경 읽다가 야, 이거 깨달았다 하고 이게 진리야 했다가 이단으로 몰려서 죽은 사람도 얼마나 많아요. 그만큼 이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을 담아놓은 책이니까 쉬운 책이 아니에요. 우리 힘을 다해서 사역자들은, 말씀을 맡은 이들은 자기가 맡은 말씀을 충분히 충분히 완벽하게 읽 수는 없지만 최선을 다하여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알려야 되는 것이죠. 우리 교회는 이제 목사만 말씀을 맡은 게 아니고 우리 순장님들도 말씀을 맡았잖아요. 그래서 작은 그룹이지만 그들과 함께 말씀을 나눠요. 나눌 때 그 말씀이 내 거로 완전히 만들어서 나눠야 되는 것이죠. 그거를 5분 할지 30분 할지 1시간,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것은 말씀을 맡은 사람이 오늘 이걸 내가 전해야 되는데, 아, 이 말씀은 이런 거였어 하고 이게 분명하게 만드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 그 작은 모임을 침묵 모임으로 이제 만들어갈 수밖에 없죠. 왜? 말씀으로는 안 되니까 그 모임을 만들려고 하는 또 다른 사람의 수를 동원하게 돼요. 그럼 그곳은 순간적으로는 커지고 뭐 재미있어 뭐 이런 소리 할지 모르지만 궁극적으로는 교회 모습을 잃게 되는 것이죠. 지금 말라기 시대에 그랬어요. 말라기 시대. 그래서 결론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야 할 길을 가는 게 아니라 가지 않아야 할 길을 가고 있으니 오히려 그들에게 무엇이 됐냐면 거치는 돌이 돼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9절 한 번 더 하죠. 하나님께서 시작. 너희가 내 길을 율법을 행할 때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여. 그러니까 이렇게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하나님이 말씀을 맡은 사람을 이렇게 대화하실 수 있을까? 그렇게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렇게 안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바른 말씀이 선포되지 않으니까.
우리 교회가 앞으로 더 이렇게 하나님의 교회 뭐 더 좋은 교회 뭐 더 안 좋은 그런 게 어디 있겠어요? 하나님에게는 다 똑같이 하나님의 교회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역사로 구원받은 성도들의 모임이죠. 하나님이 이렇게 너 와라 해서 불러서 모인 교회예요. 근데 이 교회가 그렇게 세워진 이후에 성령 하나님의 강력한 인도하심과 성경, 하나님의 계시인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선포되어지고 성도들은 어떻게 살까요? 라는 마음으로 바르게 선포되어지는 그 말씀을 받아서 지키는 그곳에는 반드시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일어납니다. 오순절파에 있는 교회들이 장로교회를 오해해도 크게 오해한 것 중에 하나가 너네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잖아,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그 얘기는 다른 게 아니에요. 너네 교회는 방언이 없잖아, 방언이. 뭐 이런 거죠. 너네 교회는 예언이 없잖아, 예언이. 너네 교회 병자가 벌떡벌떡 일어나냐? 그런 거 없잖아. 딱 밀면 다 뒤로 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냐? 그런 거 없잖아. 딱 하면 금리빨이 만들어지고 그런 거 없잖아. 생각해보니까 그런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장로교회 성도들이 맞아, 우리는 뭐 말씀만 가르치지 그런 역사가 없어. 이렇게, 이거는 그 장로교회가 말씀으로 있지 않기 때문인 거예요. 성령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배우고 그 말씀을 삶에 적용하려고 하는 그 현장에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세요. 성령 하나님은 그곳에 반드시 계세요. 함께 하세요. 우리가 그걸 가지고 있으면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 만났을 때 무슨 소리야? 그게 성령의 역사가 아니야. 나는 우리 집에서 날마다 성령의 도우심을 받고 산다. 나는 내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살아서 역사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얼마나 내가 늘 경험하는지 네가 알아? 이게 돼야 그들이 잘못된 성령의 역사를 얘기할 때 이게 말이 먹히는 거지. 우리가 그러한 것이 없이 그들이 너네 틀렸어, 말씀을 제대로 배워, 그렇게 되면 그곳은 하나님의 그런 은혜가 있는 곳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 교회 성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동일하신 하나님이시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다. 물 위를 걷게 하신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이시잖아요. 그 하나님이 못하실 게 어디 있어요? 그런데 동일한 것을 나한테 행하시는 게 아니고 나한테 꼭 필요한 대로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강력하게 역사할 건데요. 하나님을 의존하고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을 바라는 가운데 배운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그는 반드시 깨닫게 돼 있어요. 맞아, 맞아. 하나님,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역사하셨군요. 그것을 반드시 고백하게 돼 있어요. 심지어는 스데반같이 뭐 하면서도 돌 맞아 죽어가면서도 성령의 역사가 이렇게 일어나는구나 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은혜가 우리 교회에 있기를 바라고요. 우리 성도들에게 있기를 바라고요. 그것이 이렇게 코로나가 감염이 되는 게 아니라 그러한 우리의 신앙이 막 확산이 되어서 대한민국의 멋진 뜨거운 성령의 바람을 일으키는 하나님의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도 더 열심히, 더 열심히 내가 해야 할 일을 잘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더 열심히 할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도 베레교회 성도들처럼 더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법을 사모하고 그 법을 배운 대로 꼭 가서 삶에서 적용을 하되 힘껏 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그리고 우리 입으로 찬양하고 감사하는 그날을 같이 목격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415장.